배우분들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인데 어떤 부분에서 파묘를 택하셨는지, 이 장재현 감독님께서 지금 검은 사제들 사바하 계속 이번 팀까지 너무 배우복이 많으신데 이 좋은 배우들이 이 시나리오에 뭘 보고 이렇게 택하시는지 궁금하고요. 감독님께서는 이 터지는 배우복에 대해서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먼저 배우 감독님께서 먼저 대답해 주시겠어요? 터지는 배우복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.
저희 조상 중에 누가 좋은 데 누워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 <laughs> 예, 정말 그런 것 같고요. 예, 정말 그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저도 뭐 교회 다니지만 작품 들어가기 전이나 캐스팅할 때 대구에 있는 할머니 무덤에 가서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기도 하거든요. 그것도 그런데 모르겠어요. 일단 저도 느끼는 게 혜진 선배님도 그렇고 고은 씨도 그렇고 민식 선배님도 그렇고 배우분들이 항상 좀 새로운 거에 갈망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항상 새로운 시나리오를 보여주려고 노력하니까 뭐 그런 점을 좀 높게, 좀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배우분들께도 질문 주셨는데요. 파묘를 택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. 네. 유해진 배우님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는 참 드라마가 좋으면은 선택을 하는 편인데요. 시나리오 작품을 선택을 하는 편인데 진짜 한 번도 그 오컬트라는 그 장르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 그리고 또 진짜 오컬트의 우리나라의 <laughs> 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장재현 감독님의 그런 연출은 어떨까. 그리고 또 이 시나리오가 읽을 때와 또 이렇게 구현이 됐을 때는 어떻게 이게 만들어질까, 뭐 그런 그 호기심이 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맨 처음에 받았을 때 이제 장재현 감독님의 시나리오라고 해서 저는 이제 오컬트 장르를 영화관에서 보는 거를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감독님의 전작들을 다 봤었고요. 대본에 쓰여진 게 어떻게 펼쳐질지 상상하면서 재미있게 잘 읽었던 것 같고, 제가 제안을 받았을 때는 이제 민식 선배님께서는 캐스팅이 되신 상태였는데, 선배님과의 이렇게 연기 합을 맞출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너무 귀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
장재현 감독 때문에 했어요. 저는 그 전작들도 너무 잘 봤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스며 있는 우리나라의 그 민속 신앙, 지금은 미신이라고 치부하기도 하고 뭔가 아주 그 뭐라 그럴까, 좀 터부시되는 그게 평소에 좀, 이거 좀 너무 저평가되고 있는 거 아닌가. 그 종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인간과 신의 어떤 중간에서 그 다리를 놓는, 네. 그리고 인간이 나약해질 때마다 매달리는 신의 존재, 이런 관계를 참 장재현 감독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애정을 갖고 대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너무, 예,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저런 문제에 매달리나. 그런데 또 그런 어떤 그런 사고방식도 좋지만 또 영화의 만듦새가 굉장히 세련되고 뭐라 그럴까, 아주 그 촘촘히 짠 카페트처럼 구멍이 없는 그런 어떤 영화의 그 만듦새가 너무, 예, 매력적이었어요. 그래서 참 잘 만드는구나. 그랬는데 이제 들어왔어요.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저는 솔직히 상덕이라는 역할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어떤 철학, 어떤 그 이 영화에서 어떤, 예, 던지는 그런 메시지나 이런 것들도 좋았지만 저는 솔직히 장재현 감독의 내가 조감독이다 생각하고 이 양반의 어떤 그 전반적으로 크랭크인부터 크랭크업까지 영화를 만들어 나가는, 조각해 나가는 과정이 궁금했어요. 자칫 잘못하면 형이상학적이고 이렇게 관념적이고, 예, 이런 영화를 굳이 상업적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도 굉장히 관객들에게 소통하는 그 전달하려고 그러는 그 힘이 느껴져서 참 대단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.
네. 네, 정면 봐주시고, 예, 화이팅! 한번 에너지 크게 느껴지는, 네, 화이팅 컷.
뭐가 나왔다고 거기서. 겁나 험한 게.